목요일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이번 주말까지 디모데후서의 말씀을 함께 받게 됩니다. 차이신 줄 알고 디모데후서 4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 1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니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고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함께 읽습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나는 사람들이 죽는 것이 저와 상관없이 그분들의 병이라든지 또 이러한 부분들로 사람이 죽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목회자가 되고 나서도 죽음이라는 것이 내 가까이 있다라는 것을 잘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제가 절실히 깨달을 때가 언제냐면 세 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한 번은 우리 아버님의 소천이었어요. 어? 아버지가 죽네? 아버지가 어떻게 돌아가시지? 남들은 돌아가실 수 있는데 우리 아버지는 너무 건강하고 좋으셨는데 이렇게 갑작스럽게 돌아가실 수 있나? 아들로서 엄청 충격이었습니다. 남이 돌아가시는 것에 대해서는 많이 들었지만 그 정도의 충격은 아니었습니다. 그럴 수 있지, 이 정도 생각하는데 내 육신의 아버지가 갑작스럽게 돌아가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이게 뭐지? 하나님이 살아계셔? 이런 생각이 제 머릿속에 딱 들었어요.
그리고 또 잊어버리다. 두 번째는 뭐냐면 저희 제자훈련의 스승님 되시는 사랑의 교회 옥한흠 목사님께서 돌아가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난 다음에도 굉장히 충격이었습니다. 저는 영원히 사실 줄 알았거든요. 세상에 옥한흠 목사님이 어떤 목사님이세요? 큰 교회를 떠나서 진짜 목양을 가지고 설교 잘하시고 훈련하시고, 저는 그 옥 목사님의 설교를 참 많이 들었습니다. 직접 많이 들었습니다. 제가 학교 다닐 때부터도 들었지만은 또 안성수양원에 가서도 제가 많이 들었거든요. 뭐 카랑카랑한 목소리로. 예. 지금도 그 옥한흠 목사님의 그 목소리가 환청처럼 들려요. 예. 생각만 하면 예. 그 포즈까지도 다 기억이 납니다. 옥 목사님이 돌아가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난 다음에 와, 나는 진짜 영원히 살 분 같았는데. 왜? 하나님 나라에서 아깝잖아요. 하나님 나라에서 참 아깝잖아요. 너무너무 귀한 목사님이신데. 세 번째는 뭐냐면 그 이후에 동료들, 친구 동료들, 목사들이 막 그냥 돌아가셨다, 주의 부르심을 받았다는 그 동기 동창들의, 총신신대원의 동기 동창들의 그 부고장을 그 카톡방에서 볼 때 이게 뭐지? 응. 나보다 나이도 작은데? 나보다 2살 많은 형인데? 그러면서 제가 이제 목회를 하면서 많은 성도들의 마지막 모습들을 제가 장례 예배로 드리는 부분들을 행하면서, 그래, 하나님이 세우신 인생의 마지막, 결코 뛰어넘을 수 없는 넘사벽, 예? 그것이 뭐냐? 죽음이다. 예? 그리고 이 죽음은 반드시 누구에게도 온다? 나에게도 온다. 예? 나에게도 온다. 왜? 내가 정말 좋아했던 우리 아버지, 존경했던 옥한흠 목사님, 그리고 함께 공부했던 동기동창들, 예? 그분들의 죽음 앞에서 아, 이것은 진리구나. 이건 넘을 수가 없구나. 예? 이게 넘을 수가 없구나. 오늘도 우리는 사도 바울의 유언을 봅니다. 예? 사도 바울의 유언을 바라보면서 이건 뭐 결코 이 일은 우리에게서 반드시 나타난다. 왜? 사도 바울에게도 나타났는데, 예? 사도 바울에게도 나타났는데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은 당연하다. 그런데 죽음 앞에서 우리가 겁을 내잖아요. 그죠? 예, 바들바들 떨잖아요. 예, 그리고 두려워하잖아요. 그건 나쁜 게 아닙니다. 그거는 인간의 본능이죠. 예, 죄로부터 시작된 인간의 본능입니다. 그 죽음이라는 것은 참 두려울 수 있어요. 예. 한 번씩 우리는 나의 인간의 마지막 모습이 이럴까 저럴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서 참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을 오늘 묵상을 하면서 야, 자기가 이제 죽을 날을 알았어요. 자, 여러분 6절 보실래요? 6절 보시면 전제와 같이, 제물입니다. 제물. 그죠? 예. 제물과 같이 내가 벌써 부어주고, 제물 위에 붓는 기름이에요. 제물을 놓고 난 다음에 잘 타도록 기름을 붓는다는 말이에요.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예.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이제 하나님 나라에 갈 시간이 가까웠다. 7절 보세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오늘 여러분 6절과 7절을 통하여서 아, 사도 바울의 마지막 모습들이 이렇구나. 그렇다면 우리가 상상해야죠. 우리에게도 이런 날이 올 때에 반드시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해야 되겠다. 의식이 있든지 의식이 없든지 이 말씀을 꼭 기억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오늘 저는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이 죽음 앞에서 두려운 죽음이죠. 그죠? 무서운 죽음이죠. 죽음 앞에서 너무나 복음적이었고 너무나 사명적이었고 너무나 교회를 사랑했던 한 이 노구 목사님의 그 메시지를 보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3절과 4절을 통하여서 이 시대에 대한 부분들, 그죠? 제가 주일날도 말씀드렸지만 말세, 그죠? 그 시대에 대한 부분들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3절 보세요. 때가 이르리니, 그죠? 이럴 때가 온다는 거죠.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합니다. 그리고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들을 많이 둡니다. 그러니까 자기한테 좋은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을 많이 둔다는 거죠. 자기가 잘못해도 너 괜찮아, 너 나이스해, 이러한 사람들을 많이 둔다는 거죠. 4절 보세요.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서 허탄한 이야기를 따릅니다.
거짓 교훈을 따른다는 거죠. 이러한 부분들이 올 것에 대한 부분들을 미리 예견하고 예상하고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은 분명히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 여러분, 이때는 그때도 마찬가지였지만은 이때는 지금도 마찬가지. 지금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받습니까? 아무리 바른 교훈이 주어진다 하더라도 어떡합니까? 이 핑계 저 핑계 대잖아요. 그죠? 바쁘다는 거죠. 예, 다른 곳에 가야 된다는 거죠. 거기는 안 가도 되잖아요. 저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번에 제가 다이어리를 보면서 아, 이거 중요하다고 제가 잡았어요. 예? 중요한 행사라고 잡았는데 이번에 우리 노회 목사의 임원들 저희 교회에서 모였거든요. 몇 사람만 모여서 이야기하다 보니까 날짜가 그 날짜밖에 없어. 내가 중요하다고 잡은 날짜밖에 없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 이 행사에는 내가 안 가도 돼. 이 행사가 중요한 행사예요. 그런데 꼭 내가 안 가도 돼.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나는 여기에서 임원으로 그냥 참석하는 정도야. 참석하는 정도고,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인원수를 채우는 정도. 이 중요하지 않은 행사가 아니에요. 예. 제가 존경하는 오정호 목사님이 하는 행사예요. 내가 중요한 행사로 잡아놨는데, 근데 남서울로에서 우리가 임원을 하면서 딱 그 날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뭐 빼도 박도 못하는 날 딱 그 날짜예요. 그 날짜. 그 내가 가만히 생각하면서 그래, 여기는 내가 안 가도 되고 그냥 뭐 예를 들면 돈만 보내도 되고, 예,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아, 여기는 미래자립교회 목사님들이 모여서 힘을 얻는 자리구나. 그게 우리 교회에서 일하거든요. 그러니까 아, 그러면 이건 내가 해야지. 예. 그래서 어떡합니까? 내가 여기를 취소를 했어요. 예, 취소를 했어요. 우리 그럴 때 있습니다. 이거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안 가셔도 될 것도 많아요. 그리고 예를 들면 5만 원 보낼 거 10만 원 보내면 되잖아요. 그렇죠? 5만 원 보낼 거 10만 원 보내고 전화 한 통 하면 되잖아요. 미안하다. 내가 진짜 중요한 행사가 생겨서 내가 못 가게 됐는데 대신 더블로 내가 보내마. 그러면 오히려 그 사람들이 좋아할지도 몰라요. 어? 안 오네? 돈은 더블이네? 야, 뭐 괜찮아. 뭐 그럴 수 있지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내가 가만히 그냥 내가 어제, 이게 어제 일이거든요. 어제 일인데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래. 응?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진짜 중요한 게 뭐냐 이거죠. 진짜 중요한 게. 예. 사도 바울은 그의 인생의 마지막을 정리하면서 디모데에게 2절 말씀 보십시오. 아니 1절 2절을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2절 말씀이 좀 더 부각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읽어볼게요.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요게 핵심이거든요. 예. 내가 죽게 되었다 이 말을 하려고 하는 것이 핵심이 아니라 요게 핵심이거든요. 말씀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그냥 말씀을 전파한다 그러니까 여러분 꼭 목사에게만 주어지는 거죠? 천만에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목회자들은 입술로 말씀을 증거하죠. 그죠? 여러분들은 뭐예요? 삶으로 말씀을 전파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떡합니까? 입술로 증거하든 삶으로 증거하든 말씀이 드러날 수 있어요. 우리 말씀이 뭐예요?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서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여러분 5절 보세요. 이렇게 강조하죠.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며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신중하게 생각하라. 그죠? 여러분, 이런 때가 되면요, 생각 못합니다. 왔다 갔다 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좋은 방향으로 확정해서 생각하고 말하죠. 고난을 받습니다. 근데 어떡합니까? 안 받고 싶은 거죠. 전도자의 일 하기 싫은 거죠. 내 직무를 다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죽음 앞에 서 있는 그 노구의 모습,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이제 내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내 다음 세대에게, 내 자녀에게, 또 우리 샤인 청년들에게 우리가 무엇을 이야기할 수 있을까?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이 세상을 떠날까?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나 여러분의 부모님 가운데 떠나신 분도 계시죠. 우리 성도들 가운데도 참 많이 계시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 다 남습니다. 여러분 머릿속에 기억 속에 다 남습니다. 다 남아요. 예, 사라지는 것 아니에요. 우리 기억 속에 딱, 아, 그분, 아, 우리 아버지, 우리 삼촌, 우리 친척들 가운데, 예, 그분 지금 살아 안 계시잖아요, 그죠? 살아 계시지 않지만 기억 속에 다 남아요. 그분의 어떤 말을 했든지 행동이든지 삶이든지. 우리 성도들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그가 했던 부분들이 다 남아요. 예. 한 번씩 제가 아브라함실에 인사로 갑니다. 주일날 인사로 가면 거기 보면 박영만 장로님이 쓰신 글씨가 딱 붙어 있습니다. 사람은 떠났습니다. 그죠? 장로님은 주의 품에 안겨 계셨는데 그 박영만 장로님이 쓰신 글씨가 아브라함실에 딱 남아 있습니다. 예. 기억나죠? 예. 다 기억납니다. 예. 그가 어떻게 신앙생활 했는지 다 기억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 여러분도 저도 마찬가지예요. 언젠가는 앞서거니 뒤서거니 여러분 일들을 경험합니다. 그럴 때에 저와 여러분이 남겨줄 영적 유산에 대해서 신경 쓰셔야 돼요. 물적 유산은요, 지금까지 여러분 한 것만 해도 잘하신 거예요. 최선을 다하신 거예요. 예? 지금까지 하신 것만 해도 여러분 자녀들에게, 그죠? 가르치고 또 공부시켜주고 학원 보내주고 심지어 결혼할 때 막 다는 아니지만 집에 일부분도 보조해주고 뭐 이것저것 하면서 다 하신 거예요. 잘하신 거예요. 그거 부모로서 그거는 뭐 어떤 의미에서는 뭐 의무다라고 하기보다는 그 부모로서 아니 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그건 하지 말라고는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러나 여기에서 여러분 영적인 유산에 대한 부분들을 얼마나 준비하고 있는지를 고민해 보시라고요. 예? 영적인 유산에 대한 부분들, 아, 내가 이런 날이 되기 전에, 이런 날이 되었을 때 내가 내 자녀에게 어떤 유언을 할 것인가, 우리 성도에게 어떤 유언을 할 것인가, 그죠? 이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죽으면 뭐 내 죽으면 한 15년 뒤에, 뭐 20년 뒤에, 30년 뒤에, 아니 50년 남았지. 이건 이제 착각이죠. 착각이고 언젠지는 모르지만 반드시 온다. 그럴 때에 지금부터 준비하는, 성경은요 우리에게 지금부터 준비할 것을 촉구하는 거예요. 아유, 목사님 저 너무 어리지 않습니까? 아니요, 지금부터 준비하는 거예요. 지금부터 내 의식을 가지고 그래, 내가 어떻게 하든 말씀대로 살아야지. 말씀대로 사는 것에 대한 분명한 내가 삶을 가지고 있어야지.
오늘도 여러분이 말씀 앞에서 아침에 내가 이런 말씀을 드려서 어른들은 또 이런 말씀하면 싫어할 수 있지만 여러분 어떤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성경의 말씀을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이거는 호불호를 떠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이 아침에 이런 말씀을 증거하게 하잖아요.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영적 유산에 대한 부분들을 고민하세요. 나는 뭐라고 분명히 말할 수 있을까? 또 내 의식이 흐려지기 전에 내가 뭐라고 우리 자녀들에게, 동료들에게, 가족들에게 분명히 이야기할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한 부분들 여러분이 다시 한 번 더 고민하셔서 영적 유산을 잘 물려주는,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물려줬던 것처럼 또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잘 물려주는 그런 귀한 믿음의 선한 싸움을 끝까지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다시 한번 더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